중국에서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 치사율이 2%라고 하지만 무시하지 못할 수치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신종 바이러스라는 이름표를 달고 나와 확실한 백신 치료제가 개발되지 못하고 있는 시점에 반가운 소식이 들렸습니다. 치사율이 50에서 90%에 달하는 강력한 에볼라 바이러스 치료제로 임상 3상을 준비 중인 렘데시비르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저지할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렘데시비르는 다국적 제약사인 길리어드 사이언스에서 개발해 특허 보유 중인 항바이러스제입니다. 이외에도 현재 말라리아 치료제인 클로로킨과 항바이러스 제제인 파빌라비르가 중국에서 개발되어 품목 허가가 된 상태입니다. 이 중 렘데시비르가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은 세계 각국에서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면서 의도치 않게 임상시험 모집군이 모아지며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고 일각에서는 신속 허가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렘데시비르가 준비 중인 임상 3상이란 앞전 단계인 1, 2상보다 다수의 환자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당국의 검토 및 승인이 오래 걸리지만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사전 검토와 승인 없이 임상 3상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적응증으로 렘데시비르에 대한 임상실험에 돌입한다고 12일 밝힌 바도 있습니다. 이는 미국에서 나온 첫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의 사례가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연구진은 첫 번째 환자에게 렘데시비르를 처방한 사례를 담은 보고를 뉴 잉글랜드 저널 오브 메디신에 실어 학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시 이 환자는 다른 항바이러스 제제와 항생제를 투여했지만 증상이 악화되었고 결국 렘데시비르를 투여하자 증상이 크게 호전되었다고 합니다. 에볼라 바이러스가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RNA 바이러스라는 점에서 RNA 복제를 방해하는 기전을 가진 렘데시비르가 신종 코로나도 억제하는 효과를 가져온 것으로 보인다고 전합니다. 이러한 효과가 알려지면서 이미 중국과 태국에는 환자에게 렘데시비르를 투약하고 있는 중이며 중국 정부는 길리어드에 긴급 협조를 요청하여 렘데시비르 공급을 확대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미국에 앞서 중국의 대규모 임상시험이 진행된 것도 이와 같은 이유입니다. 치료제로 가능성을 인정받자마자 중국 보건당국이 사전 검토나 승인 과정 없이 곧 임상시험 형태로 투약을 허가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은 이미 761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대조 임상시험에 돌입한 상태로 4월까지 시험을 진행한 뒤 신속 허가까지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불과 지난해 말만 해도 임상 3상 돌입조차 불투명하던 약물이 불과 몇 개월 만에 임상 3상을 거쳐 신속 허가까지 받을 수 있는 상황까지 온 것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서는 중국의 수요가 워낙 방대해 전 세계의 물량을 끌어들이다 보니 국내에서는 처방조차 검토하기 쉽지 않아 아직 임상시험이나 신속 허가 등이 검토되고 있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지식쿠키에게 큰 힘이 됩니다.